총체적 자유를 응답으로 누리는 매력적인 그리스도인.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돌보심 출애굽기 2장 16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교회를 다녀도 죽지 않을 것처럼 살면서 마귀에게서 나온 육신적이고 이기적인 신앙으로 하나님의 개입과 변화도 없이 악마화되었던 나에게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 속에 증거와 응답, 기적이 시작되는 인생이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여론에 휩쓸려 내 몸에 쌓인 세상의 지식과 철학, 사상과 종교로 눈먼 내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날마다 그리스도로 자신과 영적 싸움하는 전도를 내 몸에 시작하여 마귀의 일을 면하고 하나님의 시간표와 계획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을 가진 자를 절대 버리지 않으시고 침묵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어 실패와 어려움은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 결론 내리고 창세기 3장 15절을 습관화 체질하여 한 주간 영적인 전쟁 속에 어떤 문제도 속지 않고 개인과 후대, 국가를 위해 기도하며 사람을 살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